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여러분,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용산 아이파크몰 육 층에 있는 대원 콘텐츠 라이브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파워레인저 가면라이더 MUSIC LIVE 공연이 열립니다. 와우! 자, 그 공연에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파워레인저와 가면라이더의 세계를 소개해드릴 엠씨 역할을 맡게 됐고요. 저 외에도 대원방송 서반석 성우님이 실제 대원방송판에서 불렀던 주제곡을 여러분과 함께 라이브로 들려주시는 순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정말 실력 있는 많은 다양한 밴드분들이 지금 열심히 여러분께 공연을 들려드리기 위해서 준비 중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요. 예매는 티켓링크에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용산 아이파크몰 육 층에 있는 대원 콘텐츠 라이브에서 파워레인저 가면라이더 뮤직 라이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매는 어디라고요? 티켓링크. 자, 기억해 주시고요. 꼭 그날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녀석의 운명은 내가 정한다. 와바! 좋았어, 럭키! 캡틴 실바! <laughs> 그때 만나요. 안녕!